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장 열리기 전에 영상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전 7시 45분 지나가고 있어요. 자, 일단은 보시게 되면 뉴스케일 파워사의 주가는 어제 7.6% 정도 상승해서 끝났고요. 그리고 오클로의 주가도 역시나 맞습니다. 14%까지 올랐다가 9%의 종가 마무리했어요. 자, 시장을 이끌었던 주역들 한번 살펴보게 되면 엔비디아 역시 어제 같은 경우에 2.2% 정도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결국은 어제 이제 글로벌 시장의 분위기를 보게 되면 나스닥 시장도 0.6% 상승의 기조에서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나스닥 시장을 상승으로 이끈 주역도 결국은 엔비디아, 그리고 누구죠? 오클로, 뉴스케일 파워사. 자, 이 3사. 분명히 이 주가 상승, 즉 시장의 상승의 원동력이 됐었다라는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오늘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에는 어떠한 영향을 미칠 것인가, 이 부분, 그리고 만일에 시장이 어떤 방향성으로 움직일 때 에너빌리티의 주가는 위로 쏘기도 하고 옆으로 횡보하기도 하고 이런 급락을 유발하는가, 요 전략에 대한 부분을 설명해 드리지 않습니까? 자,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시고요. 저는 항상 20년 동안 자산운용사에 있었던 경험을 여러분께 전달해 드립니다. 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로는 여러분들, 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신다는 뜻으로 의리, 자, 의리. 저는 이제 내일 모레 60대입니다만, 그래도 여러분들 서로 간에 의리라고 해서 댓글 한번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좀 봐야 될 부분이 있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의 향방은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이 꽤나 있어요. 일단은 첫 번째 말씀드리면 실적. 자, 실적을 좀 봐야 되는데 우리가 실적이 언제 나오죠? 바로 맞아요. 금요일에 실적 발표합니다. 그리고 IR을 진행을 합니다. 근데 어제자에 또 한 번의 IR 공시를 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만의 약간 좀 그 뭐랄까요? 특수한 어떤 이 일정인데, 자, 보시게 되면 7월 28일부터 8월 1일까지 무엇을 한다는 거죠? 정확히 보게 되면, 자, 원래는 이날 실적 발표하고 무엇을 한다는 거예요? IR 하겠다. 근데 7월 28일부터 8월 1일까지 연장할게요. 바로 신한투자증권이죠. 여기서 지금 어떤 뜻이냐면 10만 원의 보고서를 적었던 신한투자증권에서 IR을 합니다. 자, 그러면 과거에도 실적 발표 있었을 때 어떤 흐름을 보였는가, 이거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잠정 실적 발표하면서 4월 달에요. 여기 4월 23일에 한번 IR을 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4월 3일은 이 관세부가 되면서 정말 이제 힘들 때였죠. 자, 이때 IR, 미국으로 가서 IR 한 이후에 4월 30일에 IR을 했었어요. 자, 여기서 한번 1차적으로 조정을 받고 결국은 대세 상승 구간이 있었던 때죠. 그리고 한 번 더 있었습니다. 뭡니까?
요 부분이었어요. 기업 설명의 IR 안내 공시 5월 13일에 또 한 번 더 이렇게 장기간 릴레이를 했던 적이 있어요. 14, 16, 19. 가만히 보시게 되면 이 체코 원전 관련된 부분에서 왔다 갔다 할 때 이 부분이었지 않습니까? 지금으로 돌이키게 되면 이때 IR 있었을 때 어떻게 됐었어요? 실제로 2차 파동, 중간에 조정이 한 번 있고 두 번 있었습니다만 2차 파동 이후에 계속 우상향의 이 그림이 나오는 이 활동이었죠. 그러면 우리가 한번 추정을 해보게 되면, 자, 내일 실적 나온다. 그리고 내일 장 종료 후에 IR 한다. 그리고 세 번째, 다음 주에는 다시 장기간의 IR 활동을 한다. 자, 그러면 우리의 두산에너빌리티 주가는 어떤 그림이 나올까? 일단 내일 실적 발표에 대한 기대감이 분명히 오늘 반영이 될 거고요. 주가의 상승을 이끌려고 할 겁니다. 그리고 만일에 내일은요, 일정 부분에 만일에 재료 소멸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 존재를 할 수 있어요. 실적 나오면서. 자, 그때 우리가 만일에 과거에 있었던 부분처럼 실적 발표 나오면서 주가의 조정을 이끌었던 요때가 있을 수 있겠느냐. 요거 한 번만 좀 고민을 하면서 내일은 좀 전략을 구사할 거고요. 오늘은 무조건 상방에 대한 부분에서 무게를 둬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8월 1일까지 IR 활동을 하는데, 그럼 이 안내는 어떤 변동성이 있을까? 이런 중간중간 파동은 있긴 하겠지만 다시 한 번 더 2차 랠리에 대한 부분에서 사상 신고가에 대한 부분을 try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형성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 말에 동의하신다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때 여러분께 무조건 매수로 대응해야 된다라는 이야기 영상을 제작했던 사람입니다. 지금 이 위에 올라와 있을 때 여러분들이 혹시나 여러분들이 낙폭에 손절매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러지 마시고 항상 빠지는 이유, 빠지는 이유, 빠지는 이유 정확히 이것만 인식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해서 여러분께 영상을 통해서 전달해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는 어제자 이 음봉에 대한 부분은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어떤 이야기를 드렸어요? 코스피 지수의 주가 하락 5장 이때 무너질 때 있죠. 보통 여기서 이렇게 무너지잖아요. 전전일에. 그러다 보니까 이 시장의 낙폭을 키우기 위해서 이 두산에너빌리티를 밀어버리는 카드로 쓴다라고 했죠. 그죠? 그리고 외국인들은 지수를 끌어내리면서 하방, 즉, 자, 시장을 끌어내리는데 베팅할게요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은 이틀 동안 여기서 뭐라고 했어요? 매수를 한다. 평단가 수준은 한 요 정도 될 거다. 그러면 그들은 못 먹은 가격이라도 시장을 급락시키기 위해서 에너빌리티를 급락시킬 것이다.
그럼 그들은 파생상품 시장을 통해서 시장이 빠졌을 때 수익 낼 수 있는 상품을 통해서 맞아요. 또 수익을 내려고 할 거라고 했어요. 그러면 잡아요. 우리는 보통 어디서 털려나가냐? 여기서 털려나간다 이거지. 그들이 본전가에 던지는 가격에 손실 보고 나간다 이거죠. 왜 여기서 또 개인 투자자들은 끝에 산다고요. 여기서 사지 않고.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 뭐라고 했어요? 요렇게 움직일 때 한 번에 이렇게 주게 되면 안 팔아요. 근데 옆으로 계속 횡보시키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하게 되면 여기서 흔들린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팔 때는 그들보다 조금 더 빨리, 살 때는 그들보다 무엇이죠? 조금 더 늦추는 전략도 나쁘지 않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영상 하나만 가볍게 보여드릴 텐데요. 자, 제가 어제자 17시간 전에 여러분께 영상을 통해서 올려드렸는데요. 17시간 전, 네. 자, 긴급 매수세로 돌변된다. 예? 이 돌변은 바로 이때 나옵니다. 라고 해서 영상을 어제 올려드렸던 부분이었습니다. 같이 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게 좀 답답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여러분들 오늘 옆에서 이렇게 답보 상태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만 거래 없는, 그죠? 거래 없는 상황이에요. 이게 뭡니까? 관심의 표현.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 개인들의 관심이 지금 많이 줄어들어 있을 겁니다. 왜 그렇죠? 어제자에 큰 이 하락 나왔죠? 그리고 옆으로 횡보하죠? 그럼 개인 투자자들은 언제 이 부분, 어제 만일에 매수했다고 한다면 언제 손절매할까요? 보통 상승을 줬다가 하락시키는 구간. 역시나 지금 현재 이 구간대에서 개인 투자자들은 분명 손절매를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나 시장에 엄청난 힘을 동원하는 세력들은 분명히 이 부분에서 지분을 늘려가기 시작할 겁니다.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자, 요 부분이죠. 아, 여기 말씀드렸어요. 20년 동안 자산운용사에 있는 경험을 여러분께 도와드립니다. 자, 이게 뭐냐면 여기서 흔들 때 개인 투자자들은 판다. 그러나 기관 투자자, 외국인들, 그리고 시장의 참여자들 중에서 진짜 돈 많은 갑부들 있죠. 슈퍼개미들. 여기서 지분을 오히려 맞아요. 매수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었어요. 자, 같이 볼게요.
수급적인 동향을 보게 되면 외국인들이 팔았어요. 근데 오늘 1,500억 오전 대비해서는 어떻습니까? 프로그램 매수, 즉 이 외국인들의 이 수급이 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오늘 대표적으로 보게 되면 삼성전자도 빠졌는데 반등 주고 있고, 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삼성바이오로직스, 현대차 보시게 되면 현대차의 상승폭을 계속 키우고 있어요. 그 중간 단계에서 시가총액 대략 10위권에 있는 종목들의 주가 상승을 이끌면서 역시나 맞아요. 지수를 끌어올리는 용도의 두산에너빌리티도 옆으로 잡아두는 상태가 연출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어제자에는 지수를 끌어내리는 용도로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의 낙폭을 이용했다고 한다면, 자, 그러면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는 수익을 내는 거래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건데, 어제자 제가 영상 제작했던 거 잠깐만 봐도 될까요? 전략입니다. 전략.
자, 이게 어제자 영상의 전전일의 영상 7월 22일자에 속임수에 속지 마라라는 영상을 이걸 다시 한번 더 보면서 흔들리지 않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잠깐 보도록 할게요.
제가 어제자 7월 22일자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이렇게 영상을 제작했었어요. 두산에너빌리티 거대 수급의 이탈이다. 속임수에 속지 마라. 자, 이러면서 긴급 조정사에 발생됐는데 그러나 케어젠, 올릭스 이런 애들은 움직이겠죠 라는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전략이었는데 한번 여러분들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어제자의 영상이었는데요. 자, 제가 이제 어제자의 영상인데요. 조정 사유가 발생됐다. 근데 65,200원을 깨진다고 한다면 1차적으로 매수를 하되 이런 전략을 구사하는 건 어떨까요? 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영상 끊지 마시고 딱 여기까지만 볼게요.
으로 편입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하루짜리 주가 조정만 나오게 되면 손절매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물량을 늘리지 마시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 시장이 대형주로 움직이는 과정에서 바이오 쪽으로 움직이는가? 바이오 쪽으로 움직이는가? 그죠? 자, 그러면 그 중에서 우리 어떤 걸 수익률 전략을 좀 구사해야 되나? 뭐 예를 들어 최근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올릭스라는 종목이 오늘 접근 가능한 종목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볼게요. 자, 최근에 여러분들 비만,
자, 이때 제가 올릭스라는 종목을 접근할 수 있는 가격이다. 여러분들 하루짜리의 음봉만 나오게 되면 두산에너빌리티 팔아버리겠다라는 분들, 그런 분들이라고 하자면 편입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중기적으로 가져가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65,000원 깨졌을 때 1차적인 매수를 해보자. 그리고 우리는 어떤 전략을 구사해보자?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대로 이런 올릭스라는 종목을 어제 거래해보자 했어요. 근데 실제로 5%에서 7%까지 급등 나왔었는데요. 이게 다시 4% 내려가서 엄청 쌍욕 먹습니다. 제가 내일 모레 60 됐는데도.
자, 이때 이 영상, 자, 다시 한 번 더 이 내용을 한번 점검하게 되면 보통 개인 투자자들은 뭐죠? 상승폭을 키우지 않는 구간대가 형성된다고 한다면 에이, 오늘도 못 오르겠다. 보통 손절매한다 이겁니다. 그걸 받고 나서 시장에서는 수급들은 맞아요. 긁어 모은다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 텐데 전전일자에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만일에 여러분들이 한 번에 이런 음봉도 싫다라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물량이 많다고 한다면 사지 마시라. 어떻게 버티겠냐. 자, 그러면서 말씀드렸던 거는 이런 개별 주식들도 거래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왜? 삼성 바이오로직스, 그죠? 이런 종목들의 주가 상승이라는 부분이 있을 수 있는 걸 미리 감안을 하고 시장의 힘들이 몰려 들어가는 과정에서 이런 개별 주식을 움직이려고 할 수도 있다. 이게 틀린 전략이 아니었죠. 그래야 돼요. 여러분들이 만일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부분에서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를 하기에는 조금 버겁다, 그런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이런 전략을 구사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자, 좀 더 영상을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더 볼게요. 자,
근데 오늘 어떻습니까? 추가적으로 9%까지 상승 나오고 있죠. 그죠? 이게 바로 시장이라는 거예요. 즉 시장은 2차 전지의 반등을 통해서, 그죠? 이런 LNF 기타 등등의 제가 이제 라이브를 통해서 말씀드리는 이런 거 있죠. 그죠? 자, 이런 종목들을 급등시키기도 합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라는 이 바이오 종목, 그죠? 시가총액 상위에 있는 종목을 통해서도 결국은 바이오 종목을 급등시키기도 한다고요. 자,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 우리 한번 최근에는 뭐 주가 조정이 좀 나오곤 있습니다만 펩트론, D&D 파마텍 다 위에서 머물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 상황에서 우리는 자, 그러면 어제자에 제가 케어젠, 그죠? 말씀드렸죠? 5%에 말씀드렸는데 24% 오르죠. 올릭스 어떻습니까? 이거예요. 시장의 돈줄기가 어느 쪽으로 움직이는지를 정확히 알면서 내가 손절매할 게 아니고 분할 매수 해보겠다. 아니, 시장을 끌어내리는데 여기까지 쭉쭉쭉 끌어내리는데 이걸 어떻게 우리가 저지합니까? 시장의 판단이 그러하고 시장의 참여자들의 의견이 그러한데요. 자, 이해되셨습니까, 여러분들? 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자, 시장의 판단. 이걸 가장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자, 근데 제가 이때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서 자, 어떤 걸 봐야 되냐면 매수세에 대한 부분을 좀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그죠? 자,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죠. 거래량은 전일 대비 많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죠. 그러면 가격을 볼게요. 지금 64,000원대 오늘 고점 바로 윗단계에 12만 주, 10만 주, 8만 주, 7만 주, 6만 주 이렇게 걸려있죠. 그럼 우리 한번 예측을 해볼까요? 여기서 거래량이 전날보다 많이 증가되면서 거래되고 있진 않습니다만 위로 방향성을 틀겠다라는 이 두산에너빌리티를 움직이는 세력들, 시장 참여자들의 의견이 아닐까 싶습니다. 왜요? 쌓여있죠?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뭐 1,000억, 2,000억씩 운용하거나 1조, 2조를 운용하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어떤 전략을 구사하겠어요? 많이 쌓였을 때 많은 물량을 가져가더라도 충격을 주지 않으면서 가져갈 수 있을 때 가져가지 않겠냐고요. 요 밑에 이 호가가 밑으로 배열됐을 때 이게 나쁜 거죠. 왜? 빠지는데 밑에서 사겠다, 밑에서 사겠다, 밑에서 사겠다. 그때는 추가적으로 딱 때리면서도 깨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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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가는 거예요. 지금 위에 배열되어 있다는 거는 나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오늘은
이렇게 자, 시장 상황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렸던 전략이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3% 자, 장 시작했습니다. 오전 8시인데요. 자, 상승폭을 키우고 있죠. 자, 오늘도 이제 NX 시장을 통해서 상승폭을 키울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된다? 다시 시장이 9시에 열리게 되면 상승에서 하락기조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중간 조정이 있을 거예요. 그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한다? 에이, 이제 팔아버린다. 그죠? 그런 전략보다는 우리는 이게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개인 투자자를 털어내기 위해서는 이들은 때로는 다른 대형주의 주가 반등과 다른 종목들의 주가 상승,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렇게 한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만일에 현금 보유가 제대로 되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제가 제시해드렸던 이런 올릭스 이런 종목들 있죠. 이런 것들을 툭툭 거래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만일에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신규 매수 타점을 잡겠다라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오히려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대에서 편입하는 게 가장 올바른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께 주식타짜 안교수 경제 채널을 운영 중에 있죠. 자, 돈 몰리는 게 어느 쪽으로 몰려드는 건가? 어제 같은 경우에도 두산에너빌리티 여기서 분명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인데 흔든다. 호가를 밑으로 배열하면서 이들의 전략이 이렇게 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로 좀 말씀드렸고요. 시장 전반적인 상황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께 cross checking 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진짜 중요한 건 뭘까요? 뭘까요? 자, 포트폴리오입니다. 어제 제시해드렸던 포트폴리오였어요. 뭐 두산에너빌리티 63,700원에 여러분들이 편입 가능하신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반드시 편입해 보시라. 그리고 2차전지 천보, 그리고 이구산업, 현대공업, 올릭스. 자, 시장에서 움직이는 종목들 여러분들께 이렇게 뭐 마이크로컨텍설, 케어젠, 삼천당제약, 인벤티시리 막 이런 것들을 좀 설명해 드렸던 부분인데, 우리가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오늘 이제 오전에 올려드렸던 부분인데, 무조건 일본보다 좋은 조건으로 트럼프에 내놓을 한국 협상팀 요거까지도 좀 올려드렸어요. 공부하는 채널인데 이게 무슨 뜻이냐라고 하면, 자요. 자, 여기 가만히 보게 되면요. 자, 두산에너빌리티의 사장이었죠. 예, 산업통상부 장관 23일 인천공항에 간다. 자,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일본이 미국과의 관세 성공적으로 끝냈다. 그러면 여기서 일본이 지금 무엇을 내준 거죠? 가만히 보게 되면 일본이 내준 거. LNG 프로젝트에 투자하겠다라는 거 하나와 그리고 하나 더. 이것 때문에 한화오션의 주가가 빠진 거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어떤 게 있죠? 쌀. 쌀 시장을 열기로 했다. 근데 국내는 이게 안 돼요. 왜? 쌀값이 2배 급등했으니까. 근데 뭔가 가져오겠다라고 하죠. 가만히 보게 되면 잘 봐요. 뭘 하나 주고 뭘 받아오겠다는 건데 잘 보시게 되면 자, 여기네요. 자, 보시게 되면 쌀과 소고기는 지키고 에너지 수입과 투자 확대, 조선, 원전, 반도체 등의 산업 부분에 대해선 미국 측 요구를 최대한 들어줄 거라고 보고 있다. 자, 지금 시장에 그 트럼프 대통령이 가장 예민하게 반응한 게 뭐예요?
AI 이 부분을 강화시켜라는 거죠. 자, 그러면 원전 부분에서 관세 부분에서 피할 수 있는 부분을 가져올 거예요. 이게 바로 다시 한번 더 주가의 상승에 대한 부분. 그죠? 이 부분을 이끌려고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혼자 고민하시고 힘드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자, 주식타짜 안교수 경제 채널 꼭 들어오시고요. 항상 우리가 중요한 건 뭐예요? 항상 털리지 않을 수 있는가? 두산에너빌리티가 만일 흔든다. 합리적으로 흔들고 있는가? 그리고 개인들의 물량을 무엇이죠? 뺏으려고 하는 부분인가? 아니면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부분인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를 꼭 해야 돼요. 뭐 삼천당제약 거래할 수 있을 때는 할 수도 있어야 되고요. 실제로 봐봐요. 어제 같은 경우 쫙 볼게요. 자, 여기 생각이 있는 시장이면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한 번은 바닥잡이가 나올 수 있다. 그죠? cross checking하면서 보내드려요. 말씀드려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여기 털려버리죠. 털려버리죠. 왜? 바로 즉각적으로 안 움직이니까. 그런 전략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제가 뭐 이런 태용이라는 종목들 있죠? SMR 관련된 부분에서 움직이는 종목입니다. 이런 거. 중소형주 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을 내는 거를 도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보시게 되면요. 4월 9일자에도 여러분들께 잡아요. 잡아요. 여기죠. 자, 전저점에서 우리가 편입한 물량들 흔들리지 말고 그대로 들고 가야 된다. 그죠? 정확히 말씀드리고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보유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는 투자, 멘탈 잡는 투자를 제가 여러분께 도와드리고 있는 채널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 그 영상 올라가는 이 하단란 있을 겁니다. 이 조회수란이 있을 텐데요. 자, 요 부분 링크 주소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 주식타짜 안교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혜택 신청이라고 있을 겁니다. 자, 여기에 여러분들의 연락처 010 땡땡땡땡 여러분들 연락처를 정확히 적어주시고요. 여기에 분석을 희망하거나 그의 문의사항, 공부방 입장이라고 한다면 자, 공부방 입장 그리고 아니면 두라고 해서 한 글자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여기 제출 버튼 누르시게 되면 제가 이거 알아볼 수 있거든요. 자, 이 부분 남겨주시게 되면 공부하는 채널 링크 주소 발송해 드릴 거고, 오늘도 역시나 시장의 방향성 자체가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 그죠? 이 부분 좀 체크하면서 여러분들이 만일에 이제 그 어제자에 말씀드렸던 전전일에 말씀드렸던 거 있죠. 이런 것들. 이런 것들 거래할 수 있는 게 좀 생겨난다고 한다 말씀드릴 거고, 오늘의 전략은 에너빌리티에 대한 부분의 주가의 상승. 자, 오늘은 에너빌리티의 주가 상승은 무조건 나온다라고 한번 우리 생각을 해볼게요. 근데 중간 과정에 흔들릴 때 흔들 것 같으면 반드시 공부방 들어오시고, 그리고 두 번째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얘가 만일에 반등을 준다고 한다면 과거에 강했던 종목들 중에서 제가 항상 기억해라, 이 태웅이라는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여기서 커버리지 도와드리고 여기도 한번 커버리지 도와드리지 않았습니까? 얘를 한번 단발적으로 공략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자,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부분은 오늘 주가의 상승.
거기에 추가적인 상승이 있겠다라고 한다면 태웅이라는 종목을 거래해 보는 거 나쁘지 않다. 자, 항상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이 부분 꼭 참고해 보시고요. 제가 드리는 포트폴리오, 여러분들을 위한 포트폴리오니까 자, 전일자에 편입해 놓은 것들 이렇게 조금 뭐 좋아 보이는 종목들 이렇게 선정해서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까? 자, 반드시 여러분들 라이브 참여하시고요. 됐죠? 자, 전략은 뭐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상승 오늘 분명히 나올 텐데 만일에 여기서 정규장에서 이렇게 해서 위로 가는 그림이 나온다고 한다면 이런 애들의 주가 상승률은 오늘 빠른 속도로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도움되셨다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꾹꾹 누르시고요. 내일 어떤 날이라고 했어요? 자, 잠시만요. 요거 한번 자. 내일 어떤 날이라고 했어요? 내일은 바로 뭐죠? 실적이 나온다. IR을 진행한다. 그리고 다음 주 본 게임에 간다. 그리고 무역 협상에서 일본이라는 나라가 이 자동차 부분을 따왔기 때문에 도요타라는 주식이 15% 오르면서 기아차, 현대차의 주가의 반등이 있었다. 그러면 우리도 이제 이 원전에 대한 부분에서 하나 가져올 것이다. 관세 부분 풀어주게 되면 결국은 히든카드 가져오죠. 그러면 다시 한번 더 주가의 상승에 랠리가 이어질 수 있다. 자, 여러분들, 자, 파이팅이고요. 오늘 뭐 이제 전반적인 상황을 보게 되면 뭐 하이닉스 주가 오르고 뭐 LG 에너지솔루션 오르고 하지만 결국은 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부분은 딱 여기까지만 이제 딱 지켜내려고 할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까지 올라와 버리게 되면 1번, 2번, 3번, 4번, 5번 얘는 여기까지 내려와도 돼요. 만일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근데 현대차 위로 올라가 버리게 되면 실제로 진짜 돈 버는 이 그 뭐랄까요? 내수 산업이죠. 그죠? 얘까지 넘어버리게 되면 이거 완전히 트렌드 자체가 바뀌어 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여기까지는 얘가 여기까지 올라오기는 만들지 않을 거예요. 어떻게? 얘네들을 조금씩 더 반등을 주든 아니면 밑에 있는 거를 끌어올리든 이런 방법을 얘네들이 쓰려고 할 거예요. 예, 이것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부하는 채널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든 채널입니다. 주식타짜 안교수 경제 채널 꼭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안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